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에서 우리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요. 마지막 절 팔 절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십육 장 일 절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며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계속해서 이사야서 사십구 장에서 오십칠 장 사이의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이사야서 사십구 장에서 오십칠 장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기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제까지 묵상했던 오십사 장 그리고 오십사, 오십오 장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것이었다면 오십육 장은 그렇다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겠다. 아, 내가 너희를 다시 바벨론으로부터 건져내고 포로 생활 가운데 너희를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이란 누구를 말하는 것인가? 아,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란 누구인가에 대해서 바로 오늘 말씀 이사야서 오십육 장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늘 말씀 오십육 장 일 절이 그동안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이사야서 말씀을, 이사야 전체의 말씀을 요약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 선포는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말씀의 내용이었죠. 그리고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낼 것이다 라는 이 메시지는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의 약속을 요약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깝게 임박해 있는 그 하나님의 날에 대한 약속을 통해 바로 지금 오늘 내가 하나님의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여 살아야 할 것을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후 본문에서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는 삶이란 어떠한 삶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인 삶의 지침들이 기록되어져 있죠. 가장 먼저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는 삶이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삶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준수하는 삶은 우리가 어떻습니까? 율법적인 삶으로 이야기할 수 있죠. 일주일 중에 하루를 드리는 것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지만 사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언약의 표징이었어요. 안식일, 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이 너와 내가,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가 나의 백성이 되는 가장 중요한 지표다, 언약의 표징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셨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안식일을 준수하기 위해서는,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는 매주 안식일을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그들의 삶을 재편성하면서 살아야 할 것이 요구되었기 때문입니다. 아, 비록 안식일은 하루지만 이 안식일을 중심에 두고 삶을 조정해 나가는 거예요. 이 안식일을 염두하면서 남은 육 일의 삶을 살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 가운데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함께 요구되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는 삶은 모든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죄를 짓지 않는 것. 죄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바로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는 삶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본문은 이러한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죠. 이어지는 사 절에서 칠 절의 말씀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범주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자손은 혈통이 기준입니다. 아, 이스라엘 사람이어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줄 그동안 알아왔다는 거죠. 아브라함 자손들만이 이스라엘의 자손이 되고 그들만이 여태껏 여호와의 총회 가운데 들어갔지만 이제는 그 기준이 바뀌었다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방인과 고자들을 예로 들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범주를 확대합니다.
그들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은 나의 언약, 곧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잡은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방인과 고자들이라도 나의 언약, 곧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잡은 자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너희에게 보다 나은 기념물과 그들에게 주, 어, 그들에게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라는 약속, 그 약속이 오늘 말씀 오 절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나 아들이나 딸보다 더 나은 기념물과 너희들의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영원한 이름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영원한 징표가 되신 바로 그 이름을 이 이방인들 가운데 또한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인 오늘 말씀 팔 절에서 이 유대인 이외의 사람들을 향한 약속의 말씀은 더 확실하게 증언됩니다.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는 바벨론으로 끌려간 유대인들을, 포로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미하고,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은다라는 것은 이방인들까지도 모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모으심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모으심은 어떠한 한 지역을 넘어 만민에게로 연결될 것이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이라는 표현 속에서 우리는 이 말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안식일에 대해서 생각하게 합니다. 안식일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서 지켜지는 가장 중요한 율법이었어요. 언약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죠. 율법으로 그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방식으로 이 안식일을 존중하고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안식일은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보내는 하루입니다. 유대인들의 일주일은 이 안식일의 모든 것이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만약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삼백육십오 일을 안식일로서 그 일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안식일은 쉬는 날입니다. 안식하는 날이죠. 하나님께서 육 일을 창조하시고 하루를 쉬셨던 것처럼 우리도 안식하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만들어야만, 무언가를 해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시스템에서, 이 세상의 시스템에서 이날만큼은 쉬는 것이죠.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쉼으로써 우리는 이 세상, 세상, 이 세상 시스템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라는 것을 세상 가운데 선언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쉬지 못하는 그때에 우리만 쉼으로써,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안식을 누림으로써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법을 좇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라고 우리가 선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노동을 왜 하게 됐습니까? 왜 우리 이 세상이 무한 경쟁의 시대가 되었습니까? 죄 때문에 그래요. 아담이 죄를 짓고 하와를 죄를 짓자 우리가 노동의 산물로서 무언가를 얻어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저주가 풀렸죠. 이제 우리는 은혜로 이 모든 것을 얻게 되었고 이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은혜로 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라는 의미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안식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안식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의 쉼이 되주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들의, 그들 가운데 쉼이 되고 안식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같이 경쟁하면서 낯빛을 붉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안식으로 말미암아 누군가에게 쉼이 되어지는, 누군가에게 안식이 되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내게로 와서 이야기하면 안식을 얻고 나와 교제하면 쉼을 얻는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축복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안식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품을 모든 사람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이방인이든 당시 저주받은 자들이라 여겼던 고자든지 간에 하나님은 모든 자에게 그의 품을 내어주시고 그의 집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삼아주셨습니다. 누구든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어 그분을 구세주로 받아들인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이 아닌 우리도 신앙을 가지고 오늘 이 아침 이곳에 모였습니다. 이 은혜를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사실 그런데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살 길이기도 합니다. 전도하지 않는 신앙은 고인물이 되어 썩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이 신앙을 유지하려고 해도 고여서 상할 뿐입니다. 생수의 강에서 흘러나온 물을 흘려보내야 내 안에 있는 물도, 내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생명수도 늘 깨끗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담아내는 수조가 아니라, 저수지가 아니, 아니라 물이 흐르는 통로요 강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이 어떠한 의미입니까? 내 안에 어떠한 것을 그득그득 담아내는 것이 충분히, 충만이 아니라 우리가 수도관이에요. 물이 틀어져 있으니까 계속해서 어떤 관으로서 물이 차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의미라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 우리가 가진 복음을 전할 만한 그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의무이고 우리의 성령 충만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영혼 구원을 위해, 전도를 위해 힘쓰고 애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 우리 가운데 주심에 감사합니다. 안식하게 하시고 쉬게 하시고 충만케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주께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 주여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뜻대로 마시옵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삶이 고민이 있는 자들이거나 마음이 어려운 자들이 있다면 이 시간 찾아가셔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을 보듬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주님의 교회가 주님의 손과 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